연휴 동안 열심히 먹었더니 살이 2kg나 쪘어요. 안녕하세요. 힐링요정이에요. 즐거운 설날 연휴 잘 보내셨나요? 저는 연휴 동안 너무 많이 먹어서 2kg가 쪄버렸네요. 이 2kg 찐 살 어떻게 뺄 수 있을까요? 저는 바로 단식을 선택했습니다. 무리하게 굶거나 무리하게 운동하는 것이 아니고 건강하게 다이어트 할 수 있는 이 방법, 바로 사과 당근즙을 먹으면서 하는 다이어트인데요. 아침, 점심, 저녁 사과 당근즙을 먹었고요. 오전, 오후에 생강차나 감잎차, 죽염 등을 먹으면서 무리하게 굶지는 않았습니다. 운동은 꼭 했어요. 1시간에서 1시간 반 산으로 산책했고요. 날씨가 따뜻한 오후에는 30분에서 40분 정도 맨발 걷기를 했습니다. 맨발 걷기를 하고 나니까 잠도 충분히 잘 수 있었고 몸도 가벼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무리하게 굶거나 무리하게 운동하는 것이 아닌 이렇게 건강하게 다이어트 하는 방법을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명절에 급하게 찐 살 건강하게 다이어트 하셔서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영상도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